안녕하세요. 하루로또입니다. 954회차 복귀 분석 그리고 955회차 예상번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954회차 당첨번호 1번, 9번, 26번, 28번, 30번, 41번. 1번하고 26번은 미출, 그리고 28번이죠. 28번은 뭐죠? 1회출 가운데 게 나왔어요. 그리고 41번, 40번대 41번 2회출, 그리고 9번 9번 이렇게 나왔다. 3회출에서, 그리고 30번에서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부분에서 몇 개 나온 게 있죠. 그래서 참고를 해보시고, 일단은 28번에 가운데서 나오고 밑줄에서 2개가 나왔다. 밑줄에서 2개, 그리고 <coughs> 2열수에서 9번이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955회차는 지금 말씀드린 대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미출 2개, 이월수 1개, 회색이 미출이죠. 그래서 955회차도 이월수를, 아니 미출을 꼭 챙기셔라. 미출을 꼭 챙기시고, 이월수가 잘 나오는 추세로 바뀌었기 때문에 이월수도 하나 정도 보셔라. 이렇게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전멸 구간 보실 때도 단번호가 꾸준히 잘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10번대 잘 나오고요. 10번대, 20번대, 30번대는 꾸준히 또 잘 나온다. 30번대는 꾸준히 잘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30번대가 30번대 강세다. <clears throat> 30번대가 강세인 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40번대도 꾸준하게 잘 나오고 있어요. 30번대, 40번대 강세다. 이렇게 <clears throat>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미출 같은 경우는 이제 두 개 정도 고르셔라 이렇게 말씀드렸죠. 미출은 두 개 정도 고르셔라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미출은 두 개 정도. 두 개 정도 고를 때 지금 5회출까지 있죠. 30번은 5회출이에요. 볼게요. 30번이 그렇게 많이 나왔나? 30번이 지금 뭐 하나 둘 엄청 나왔네요. 30번. 미출이 지금 두 개를 골라라. 하나에서 두 개 정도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미출은 두 개 정도, 하나에서 최소 하나 정도. 단번호 대, 10번대, 20번대, 30번대, <clears throat> 32번하고 25번 정도 추천을 해 드리겠습니다. 최소 하나에서 두 개는 고르고 이 중에서 최소 하나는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열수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열수가 잘 나오는 추세로 바뀌었다. 그래서 이열수 하나 정도 보셔라. 1회출하고 색깔을 바꿔서 1회출 1번하고 26번, 1번하고 26번. 1회출은 잘 안 나온다. 28번, 28번하고 41번인데 28번 정도. 그리고 5회출하고 4회출은 9번, 9번이 한 번 더 나오면 3회출이죠. 9번은 거의 안 나온다. 재수 처리하시고 30번, 30번도 좋은데 일단은 만약에 이열수는 안 나오거나 하나 정도인데 하나 정도 보이고 28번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1회출 같은 경우는 지금 1회출은 끝에하고 가운데에서 잘 나온다. 그래서 만약에 추천을 해드리면 42, 43, 44, 42, 43, 42번 정도 괜찮아 보이고, 그 다음에 7번, 19번, 20번인데 19번 정도. 1회출은 최소 2개 정도 보셔야 되고, 최소 2개 정도, 19번하고 42번 정도에서 1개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 추천을 해 드리겠습니다. 참고를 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2회출 강력수는 어떤 주기성을 잘 보는데 3, 4, 12, 15, 18, 3, 4, 12, 15, 18, 15번하고 18번 괜찮네요. 주기성이. 그리고 28, 28 이열수죠. 28, 28 하실 분은 28번 하고 이열수로 31번, 33번, 31번, 35번, 31, 35. 그러니까 보시면 15, 18, 28, 31, 35에서 나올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추천을 해드리면 31번하고 35번에서 나오지 않을까. 31번하고 35번 이렇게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3회출 같은 경우는 하나 정도, 연계해서 하나 정도 보이고요. 연계해서 하나 정도 보이고, 만약에 하나가 나온다면 40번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4회출, 5회출은 재수 처리한다. 9번하고 30번은. 955회차 1등 상박을 기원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